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셨습니까? 오늘도 아름다운 열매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루를 살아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신약성경 마태복음 25장입니다. 마태복음 25장 1절부터 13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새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라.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할 것인지를 알고 싶어하는 사람들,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그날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해 주신 내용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열 처녀에 관한 비유죠. 결혼을 앞두고 신랑을 맞으러 가는 10명의 처녀와 같다. 다섯은 지혜로운 사람이라서 등잔과 기름을 따로 준비했는데 다섯은 미련한 사람이라 등을 준비하고 기름에, 그러니까 여분의 기름, 다른 기름을 따로 준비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신랑이 늦게 도착함으로 인해서 졸며 자다가 갑자기 신랑이 임하게 되니까, 그러니까 언제 신랑이 올지 모른다라는 것이죠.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처녀들, 결국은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게 되었다라는 것이 이 비유의 내용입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그 심판의 날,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날에 대한 어떤 교훈을 얻기를 원하시는 것일까? 이 열 처녀들의 모습을 보면 오늘 우리 믿는 성도들의 신앙생활하는 태도가 어떤지를 보여줍니다. 등은 믿음이라고 할 수 있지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 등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습니다. 믿는 성도라면. 그리고 그 등에는 이미 기름이 채워져 있습니다. 문제는 여분의 기름을, 다른 기름을, 또 다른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쉽게 생각하면 등에 기름이 있고 신랑이 일찍 오면 그들 모두 잔치에 참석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기다리던 시간에 신랑이 오지를 않았어요. 시간을 예측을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 정도 하면 된다라고 본인들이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계산을 한 겁니다. 하지만 그들의 계산이 맞지 않았어요. 결국 그들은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고 말았는데, 이 정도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순종하고 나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 이 정도면 된다라고 계산한 사람들이 바로 미련한 사람들입니다. 항상 더 준비하고 최선을 다해서 준비한 사람들이 바로 지혜로운 다섯 처녀입니다. 오늘 많은 성도들이 이 미련한 다섯 처녀들처럼 그렇게 신앙생활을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으니까 내 모든 문제는 해결되었고 나는 구원받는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거니까 나는 이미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모든 준비가 다 끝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신앙생활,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천하고 현실 속에서 그 열매를 맺어가는 이 신앙생활, 하면 좋지만 제대로 하지 않는다고 구원이 없어지는 것은 아니다. 구원을 잃어버리는 것은 아니다. 나는 그래도 예수님을 믿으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안심하고 있는 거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행하는 자라야. 그렇습니다. 매일매일 순간순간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이루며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순종의 열매가 날마다 채워져 가는 신앙생활이 구원에 이르는 신앙생활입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우리는 끊임없이 성장해야 됩니다. 예수님처럼 생활하는, 그래서 예수님처럼 순종하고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그런 자녀들이 되기 위해서 쉬지 않고 끊임없이 기도하며 열매를 맺는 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준비된 기름입니다. 기름이 없이 등만 있다고 한다면 행함이 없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삶을 보면 마지막 십자가를 지시는 그 순간까지 한순간도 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의 걸음을 걸으셨어요. 매 순간순간 만나는 사람마다, 그리고 대화, 토론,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그렇게 돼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늘 잊지 않고 기억하고 성령께서 말씀해 주시고 감동해 주시는 대로 온전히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을 항상 준비하고 있는, 언제 오시든 그날을 기쁨으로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크신 사랑과 은혜로 저희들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기름을 준비하고 등을 준비해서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리는 지혜로운 다섯 처녀들처럼 성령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대로 귀를 기울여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함으로써 성령의 역사하심에 늘 순종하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음으로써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가 풍성해지고 그 열매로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하심에 늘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아가서입니다. 아가서 5장부터 함께 통독을 하시겠는데, 아가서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아주 일방적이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리고 그 사랑에 우리가 응답할 때, 하나님의 사랑에 응답할 때 우리는 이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상상할 수 없는 감격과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사랑, 이해할 수 없는 일이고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무한하고 변함없는, 그리고 이 세상 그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먼저 우리를 향하셨고 우리를 품어주셨고, 그 사랑을 알지 못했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을 깨달아 알았을 때 느끼는 감격과 감동, 그것은 세상의 그 어떤 언어로도 표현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 사랑을 받는 기쁨과 그 감격을 이 아가서를 통해서 다시 한번 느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가서 5장부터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내 누이 내 신부야. 그러니까 이 아가서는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이라고 하는 두 당사자의 대화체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고 이 아가서를 통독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내 동산에 들어와서 나의 몰약과 향재료를 거두고 나의 꿀송이와 꿀을 먹고 내 포도주와 내 우유를 마셨으니 나의 친구들아 먹으라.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아 많이 마시라. 내가 잘지라도 마음은 깨었는데 나의 사랑하는 자의 소리가 들리는구나. 문을 두드려 이르기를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야 문을 열어다오. 내 머리에는 이슬이 내 머리털에는 밤이슬이 가득하였다 하는구나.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내가 발을 씻었으니 어찌 다시 더럽히리야마는 내 사랑하는 자가 문틈으로 손을 들이밀매 내 마음이 움직여서 일어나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 때 몰약이 내 손에서 몰약의 즙이 내 손가락에서 문빗장에 떨어지는구나. 내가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었으나 그는 벌써 물러갔네. 그러니까 내가 응답하지 않으니까, 그 부르심에 응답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멀어졌다라는 겁니다. 눈에 보이지 않게 된 거예요. 그가 말할 때에 내 혼이 나갔구나. 내가 그를 찾아도 못 만났고 불러도 응답이 없었노라. 성안을 순찰하는 자들이 나를 만나매 나를 쳐서 상하게 하였고 성벽을 파수하는 자들이 나의 겉옷을 벗겨 가졌도다. 예루살렘 딸들아, 너희에게 내가 부탁한다. 너희가 내 사랑하는 자를 만나거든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났다고 하려무나. 여자들 가운데에 어여쁜 자야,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가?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기에 이같이 우리에게 부탁하는가? 내 사랑하는 자는 희고도 붉어 말 많은 사람 가운데에 뛰어나구나. 머리는 순금 같고 머리털은 고불고불하고 까마귀같이 검구나. 눈은 시냇가의 비둘기 같은데 우유로 씻은 듯하고 아름답게도 박혔구나.
뺨은 향기로운 꽃밭 같고 향기로운 풀언덕과도 같고 입술은 백합화 같고 몰약의 즙이 뚝뚝 떨어지는구나. 손은 황옥을 물린 황금 노리개 같고 몸은 아로새긴 상아에 청옥을 입힌 듯하구나. 다리는 순금 받침에 세운 화반석 기둥 같고 생김새는 레바논 같으며 백향목처럼 보기 좋고 입은 심히 달콤하니 그 전체가 사랑스럽구나. 예루살렘의 딸들아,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나의 친구로다. 6장입니다. 여자들 가운데에서 어여쁜 자야, 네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갔는가? 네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돌아갔는가? 우리가 너와 함께 찾으리라. 내 사랑하는 자가 자기 동산으로 내려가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서 동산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며 백합화를 꺾는구나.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으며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그 양떼를 먹이는도다. 나는 하나님에게, 하나님은 나와 함께, 서로가 서로에게 속하는 놀라운 비밀을 말씀하는 겁니다. 내 사랑아, 너는 디르사같이 어여쁘고 예루살렘같이 곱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하구나. 네 눈이 나를 놀라게 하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라. 네 머리털은 길르앗산 기슭의 누운 염소떼 같고 네 이는 목욕하고 나오는 암양떼 같으니 쌍태를 가졌으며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구나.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왕비가 60명이요 후궁이 80명이요 시녀가 무수하되 내 비둘기 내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로구나. 그는 그의 어머니의 외딸이요 그 낳은 자가 귀중하게 여기는 자로구나. 여자들이 그를 보고 복된 자라 하고 왕비와 후궁들도 그를 칭찬하는구나. 아침 빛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맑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한 여자가 누구인가? 골짜기에 푸른 초목을 보려고 포도나무가 순이 났는가? 석류나무가 꽃이 피었는가 알려고 내가 포도동산으로 내려갔을 때에 부지중에 내 마음이 나를 내 귀한 백성의 수레 가운데에 이르게 하였구나. 돌아오고 돌아오라 술람미 여자야, 돌아오고 돌아오라. 우리가 너를 보게 하라. 너희가 어찌하여 마하나임에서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술람미 여자를 보려느냐. 7장입니다. <clears throat> 귀한 자의 딸아 신을 신은 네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네 넓적다리는 둥글어서 숙련공의 손이 만든 구슬꿰미 같구나. 배꼽은 섞은 포도주를 가득히 부은 둥근 잔 같고 허리는 백합화로 두른 밀단 같구나. 두 유방은 암사슴의 쌍태 새끼 같고 목은 상아망대 같구나. 눈은 헤스본 바드랍빔 문 곁에 있는 연못 같고 코는 다메섹을 향한 레바논 망대 같구나. 머리는 갈멜산 같고 드리운 머리털은 자주빛이 있으니 왕이 그 머리카락에 매이었구나. 사랑아, 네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화창한지 즐겁게 하는구나.
네 키는 종려나무 같고 네 유방은 그 열매송이 같구나. 내가 말하기를 종려나무에 올라가서 그 가지를 잡으리라 하였나니 네 유방은 포도송이 같고 네 콧김은 사과 냄새 같고 네 입은 좋은 포도주 같을 것이니라. 이 포도주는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미끄럽게 흘러내려서 자는 자의 입을 움직이게 하느니라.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우리가 함께 들로 가서 동네에서 유숙하자. 우리가 일찍이 일어나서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움이 돋았는지 꽃술이 퍼졌는지 석류꽃이 피었는지 보자. 거기에서 내가 내 사랑을 네게 주리라. 합환채가 향기를 뿜어내고 우리의 문 앞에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 것 묵은 것으로 마련되었구나. 내가 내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다. 8장입니다. 아가서 8장. 네가 네 어머니의 젖을 먹은 오라비 같았더라면 내가 밖에서 너를 만날 때에 입을 맞추어도 나를 업신여길 자가 없었을 것이라. 내가 너를 이끌어 내 어머니 집에 들이고 네게서 교훈을 받았으리라. 나는 향기로운 술 곧 석류즙으로 네게 마시게 하였고 너는 왼팔로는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손으로는 나를 안았으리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며 깨우지 말지니라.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가? 너로 말미암아 네 어머니가 고생한 곳, 너를 낳은 자가 애쓴 그곳 사과나무 아래에서 내가 너를 깨웠노라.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우리에게 있는 작은 누이는 아직도 유방이 없구나. 그가 청혼을 받는 날에는 우리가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할까? 그가 성벽이라면 우리는 은망대를 그 위에 세울 것이요, 그가 문이라면 우리는 백향목 판자로 두르리라. 나는 성벽이요 내 유방은 망대 같으니 그러므로 나는 그가 보기에 화평을 얻은 자 같구나. 솔로몬이 바알하몬의 포도원에 있어 지키는 자들에게 맡겨두고 그들로 각기 그 열매로 말미암아 은천을 바치게 하였구나. 솔로몬, 너는 천을 얻겠고 열매를 지키는 자도 200을 얻으려니와 내게 속한 내 포도원은 내 앞에 있구나. 너 동산에 거주하는 자야, 친구들이 네 소리에 귀를 기울이니 내가 듣게 하려무나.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리라. 향기로운 산 위에 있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라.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